아, 나이스 나이스. 아이, 좋아 좋아.
오.
아이, 좋아.
익수야 치고 나가자. 어? 날려버려 날려버려. 날려버려 날려버려.
어디 어디? 오케이. 어, 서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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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드.
아, 서드 서드.
멈춰 멈춰. 오케이.
오케이 오케이. 견제 조심해. 백업 백업. 자, 익수야 날리자 날리자.
형 아까 일용이 형 봤죠?
형 욕할 거야. 죽으면 형은 욕할 거야.
두 번째니까.
자, 내가 천천히 일로 일로 내가 일로. 서드는 홈 주시고. 하나씩 하나씩. 익수야 치고 나가자. 아, 안돼 안돼 안돼. 다쳐 다쳐 다쳐. 익수 보여줘.
형 내야 빠져나가면 가요. 무리하지 말고.
무리하지 마, 무리하지 마. 노아웃, 노아웃.
다리 느려 다리 느려. 늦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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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익수야 늦어.
나이스 타이밍.
콜 해줘, 콜. 콜 다 해야 된다, 콜.
장타 장타. 날려버려.
잘하셔서.
아 자식 치고 나가라니까.